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여행지를 찾아 여행 스토리를 전달해주는 기행 채널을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홍도 흑산도 2박 3일 여행 이틀째입니다. 어제는 홍도 도착 후 유람선 관광, 기대봉 트래킹, 섬 원출이 축제, 놀빛 내리는 몽돌의 변에서의 바들과 자연산회와 소주 한잔등 하루 만에 네 가지의 결실과 아름다운 홍도의 모습을 담는 큰 수확을 거두었습니다. 오늘의 일정은 아침 식사 후 쾌속선으로 30분 거리에 흑산도 여행을 위한 10시 20분 배로 출발하여 흑산도 여행을 시작합니다. 흑산도 버스 투어와 숙소 예약 등을 아들이 계획하여 편하게 스케줄만 맞추면 될듯 합니다. 저는 홍도에서의 또 다른 볼거리 홍도마을의 아침 풍경을 담기 위해 곤이 잠들어 있는 아들을 두고 이른 아침 숙소를 나왔습니다. 신한 흑산면 홍도마을은 천연보호구역으로 천연기념물 170호로 지정되었고 홍도 일9와이구 일구 이렇게 둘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암벽으로 이루어진 해안은 홍도의 뚜렷한 특징입니다. 해질 무렵에 섬 전체가 붉게 물들어 그 모습에 감탄해 섬의 이름을 홍도라고 지었다는 홍도 섬의 유래도 있습니다. 홍도 마을의 모습은 푸른 하늘과 바다의 파란색과 색감이 대비돼서 그런지 지붕이 아늑 달록 보기 좋습니다. 배가오가는 한구와 고깃배들이 옹기종기 정박해 있는 모습도 아름답습니다. 홍도는 굴과 바위가 많기로 유명하답니다. 남문바위, 시루떡바위, 기둥바위 등등이 바위들에 대한 전설들도 천참한 별이고 자연이라는 예술가가 시간으로 깎은 아름다운 조각품입니다. 지붕이 색깔별로 다채로운 게 마치 이탈리아 남부 카프리성을 닮은 듯합니다. 신안의 대표 관광 명소답게 펜션, 호텔 등 숙박은 물론이고 그에 딱 알맞는 해수욕장도 있습니다. 여름휴가로 찾아오기 아주 좋을 듯합니다. 노랑빛으로 가득 만개한 원추리 축제를 보셨던 홍도를 기억하고 계신가요? 자 그럼 지금부터 결 같은 푸른 바다와 하늘, 노랑 원추리 꽃이 기다리는 이곳 신안 홍도섬의 아침 풍경을 저와 함께 산책해볼까요? Staring at the ceiling, lost in regret. Holding out for your love with your ring in my hand. Driving through the memories of when I first left. Picking up the pieces, hoping we ain't done yet. The hurts, the scars won't define who we. Honey, when we're older, you and I will love all that will be Looking back and seeing everything we've done in every piece Day after day, year after year I'll choose you I'll never lose you, cause we'll be here i every season, the highs and the lows Even in our hurting, you're mine and i yours The hurts, the scars won't define back and see and everything we've done in every piece 전해 주고, 파, 한 송이 들고서.